Long Dark. 싹 다 조용히 해! 시끄러. 내가 십구 세가 아니라 십구 세를 못 걸어. 어디요? 나 비행기 추락한 거 아니야? 허브차 티팩 가져가기. 별별 게 다 있는데? 가져가기. 소독약. 진통제. 열리세요. 아, 이곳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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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뭐야. 잠깐만요. 과연 어떠, 어떠한 게 나올 건지. 잠깐만. 어, 다행이네. 다행이야. 어, 생각해보니까 너! 남자는 되고 여자는 안 되고! 비닉벤 브익부! 어씨. 소리 지르니까 체감온도 상승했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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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래 이거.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지금 내가 속옷까지 입고 있는 거야? 일단 먹을 걸 구해야겠지? 이렇게 하자고요? 아, 싫어요. 싫어요. 자, 여기서 일단 다 털었으니까 저기로 내려가자. 에이씨, 에이씨. 온 방송 끄고 제가 역해를 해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봐요. 못 달리나 이거? 씨, 달리지를 못해. 씨, 멍청한 자식. 뭐가 있을 것 같아. 일단 제가 이런 다큐를 많이 봤어요. 이런 다큐에서는 물부터 구하라고 했어. 물부터. 맞아. 베어그릴스 아저씨가 얘기했어. 전나무 장작.
That'll come in handy.
어, 어, 때깔이 아주 좋군. 갖다 팔 수 있겠어. 이 점프가 뭐예요 이거? F? 음. 베어그릴스 아저씨가 물부터 파랬는데 사방이 물 아닌가 근데? 입에 넣고 씹으면 물 아니에요? 너무 멀어서 배치할 수 없어요. 나 갖고 있는 것부터 보자. 지금 내가 일단 아까 소독약을 구했고, 소독약이 두 개나 있네. 진통제 천, 천 필요 없고, 캔디바, 항생제, 바느질 도구, 반짓고리. 어? 물 많네.
가죽 장갑. 사냥을 할 수 있는 칼이 없네. 사냥을 할 수 있는 칼이 없네요. 장작도 있고. 어이씨, 해가 지기 전에 어디서 자야겠어. 야! 뛰자! 왜 이렇게 느려? 이거 이렇게 타, 태평해. 이거 뛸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여러분들? 뛰는 방법. 홀드식, 전환식, 홀드식. 뛰는 방법? 뛰, 뛰, 어떻게 뛰지? 어, 알 것 같아. 오, 시프트 누르면 뛴다. 해가 지기 전에 자는 게 아니라 해, 해가 지기 전에 이제 어디 이제 장작 피고 해야지. 해가 지면은 봐봐요. 뭐지? 어떻게 된 거요? 온천 흐르나 본데? 체감 온도가 어디서 올라가는 거요? 여긴가? 여기요? 여긴가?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정확해. 어이씨, 뭐야? 여기 또 불 나는 거 보니까 여기 누구 있어. 내가 여기서 나왔죠. 비어있고. 로커. 강제 로열 도구가 필요해? 안 열리네. 에이씨. 서바이벌 칼.
I could use this.
음, 음, 나쁘지 않군. 이 정도면은 아주 사뿐히 베어버릴 수 있겠어. 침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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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자지마. 금속 상자. 음, 러닝 슈즈. 음, 캠퍼스인가? 음. 여러분들 패션에 지금 너무 민감한 시대에 사는 저로서는 이거 약간 유니크하지 못해요. 요즘 개나 소나 신는 약간 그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워커? 아니 아니야. 음, 아니야. 내려놔.
What have we here?
어, 라이터 기름 필요하지. 불을 지피려면은 항상 이런 것들을 소지하고 있어야 돼요. 안 보이냐? 잠깐만요. 표시. 시야 각도가 아니라 어? 이거 감마를 못 올리나? 아, 여, 여기서 다 제작할 수 있구나. 덫. 토끼를 사냥하기 위한 도구. 토끼 좋지. 횃불, 덫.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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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장이 필요해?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그래놀라바. 음. 여성들이 좋아하는 그래놀라바. 일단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어야지. 성냥. 종이 성냥. 돋보기도 있네. 돋보기는 어떻게 붙이지? 아, 신발 신으면 빨라져요. 나 신발 안 신고 있나? 신고 있는데? 아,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갖고 가야겠다. 야, 하나, 하나 더, 더 들고 와. 됐다. 금고.
씨, 어떻게 하는 거야? 신문지. 아, 신문지도 태울 수 있지. 맞아, 맞아, 맞아. 복숭아 통조림. 황도. 황도 좋지. 당이 떨어질 때 먹으면 아주 좋다고. 더 좋은 신발이야. 똑같은 거구만. 조명탄. 조명탄 나쁘지 않아. 장총탄? 총도 있나? 천. 일단 가져가. 쇠고기 육포. 야, 이 비싼 게. 그거 아니야. 이게, 이게 편의점에서 오천 원 하는 질러 육포 아니여. 개밥. 먹을 수 있나 이거? 배탈을 걸릴 수 있구나. 아니야, 개밥, 개밥은 최후의 수단으로 놓자. 뭔 제 거예요. 저 개밥 안 먹어요. 아, 근데 티비에서 봤는데 개밥도 사람이 다 먹어보고 만드는 거래요. 여기를 떠나, 어, 뗄감. 어, 이 아이템이 많네, 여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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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오래된 목재. 여기서 하룻밤을 묵을, 묵고 나갈까요? 아니면은, 잠깐만. 아니, 아니야. 여기서 하룻밤을 묵고 나갈까요? 아니면 바로 나갈까요? 아닌가? 어? 이런 게 있잖아. 아이템이 계속 생기는 것 같아. 내 뒤돌 때마다. 자고 가자고요? 지금 몇 시지? 벌써 한 시간이나 살았어? 배고픔. 어이씨, 찡찡대고 앉아있어. 일몰까지 약 네 시간 남았으니까 네 시간 동안 돌아다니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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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직 자기애는 너무 새나, 새나라 어린이에요. 설인 만나면 도망가라고요? 설인이 어딨어? 어두운데? 어두운데? 왜 이렇게 어두워? 설인이 나타난다고? 이거 점프 없어요? 점프? 게임은 The Long Dark예요. 늑대랑 설인이 나와요. 이렇게 허걱대. 세 시간 놀고 한 시간 남으면 가요. 한 시간 넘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나무 캘 수 있나? 장작 채취. 에이씨. 점프 까먹음? 점프 있어? 점프 있어? 점프 뭐야? 점프를 알려줘야지. 알았어요. 한 열 시간만 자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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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이씨, 가만있어. 왜 이렇게 아파하냐, 이 정도 갖고. 그러고도 산의 대장부 맞아? 아이씨, 말이야, 이거. 들어가. 밤은 dangerous 하니까. 어... 열 시간만 자자.
사람 열 시간 정도는 자야지 피곤이 풀지, 풀지. 됐다. 오. 뭐야, 뭐야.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안 보여. 일출까지 세 시간 남았다고? 그럼 더 자, 더 자, 더 자, 더 자. 어씨, 야, 여기 어디요? 앞조차 보이지 않아. 안 보여! 안 보인다고! 조명탄 써, 조명탄. 됐다. 아이고, 씨, 죽, 죽겠네. 아이씨. 이 캐나다는, 잠깐만, 한 네 시간만 더 자면 되겠지? 불 피우면 집에 불 난대잖아요. 됐다. 나가자. 뭐야. 다녀올게. 여기가, 여기, 여기 방향이 어디지? 아이씨, 개판이야, 또, 씨. 집 나가면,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더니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거지? 또 왜 이라, 왜, 하... 나가라고, 이걸? 온도가 영하 이십이 도인데? 이 집에 있으라는 거지, 이게 뭐여. 이거 하룻밤, 하룻밤 묵어야겠구만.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죄송합니다. 이거 불 피우고 여기서 좀 놀다 가야겠어. 어, 오래된 목재 하나 넣자. 열심히 불, 불을 피우는 중. 서린이, 서린이 집안에도 있어요? 어? 불도 못 피우냐? 아이씨. 야, 나도 피우는데 불을 못 피우냐? 미, 아! 아! 침착해, 멋사야. 제발, 이번엔 성공하겠지?
됐다. 붙었다. 야, 이것도 죽이면은 너는 마이너스의 손이야. 오십오 퍼센트 성공하죠. 반반을 넘, 넘겼는데. 야, 이 정도면 거의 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야, 이거 붙었다. 이거, 이거 꺼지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야, 게임. 야, 됐다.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를 마주 앉아. 개밥 태우자, 개밥. 어? 이거 데울 수 있나? 눈 녹이기. 어? 눈을 퍼와야겠다. 눈 어떻게 퍼오지, 근데? 눈 밖에서 퍼올 수 있나? 눈 퍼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맹고? 복숭아라는데? 아, 여기 점프 불가능하라고요? 이렇게 물 좀, 눈 좀 퍼올게요. 야, 이거 한글 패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씨, 개판이요, 날씨가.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맛이다. 재활용. 뭘로 푸는 거요? 오렌지 소다수. 버리기. 양동이가 필요해? 아씨, 이놈의 축구석. 어! 날씨 풀렸다. 나가봐야지. 좀 해가 어딨지? 해가 아직 안 뜬 거지? 해가 아직 안 뜬 거죠? 해가 어제 이쪽으로 졌나? 남쪽으로 가야 따뜻한데. 아이씨, 이놈의 축구석. 아, 이게, 이게 뛰면은 체감 온도가 상승하지 않네. 이런 씨. 토끼덤 만들려면 내장이 필요하대요. 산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겠다. 새벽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배고픈가? 어씨, 갈증나, 갈증나. 야, 물 마셔, 물 마셔. 야무지게 <laughs> 마시는 중. 아, 아따, 맛있구만. 배고픈데? 쪼꼬바 하나 먹어, 쪼꼬바. 나쁘지 않아. 열량, 지금 칼로리가 천사백 칼로리가 남았다는 거지. 설마 이게 첨첩, 첩첩산중이라고 산을 넘으니까 또 산이 있네? 아무것도 안 보여.
나쁘지 않아. 어, 지금 제 상황은, 자, 멋사 리포터, 멋사 리포터 연결됐습니다. 여기는 지금 캐나다 북부 평야 쪽인데요. 지금 개도 소도 없고 쥐뿔도 없습니다. 아, 아파. 멋사님 도끼 있으심? 없어요. 왜 뛰질 못하지? 신발이 부서졌나? 신발 있는데? 늑대가 있긴 뭐가 있어. 늑대 한, 늑대 한 마리도 없구만. 칼이 있으면 뭐해. 못 뜨는데. 이게 칼인가? 있다. 어이씨, 늑대인 줄 알았네. <laughs> 이거 늑대인 줄 알았어. 아, 산에선 못 뛰어요. 어, 저 뭐 건물인 것 같은데? 혹시 여기 사람도 있어요? 어? 나무 베어있는 거 보니까 뭐 있는, 뭐 소리 들린다. 늑대다. 쟤 나 공격하죠? 이름 없는 연못. 물 좀 떠가야겠다. 뭐 있습니까? 오, 도끼 있다. 붕대 나쁘지 않아. 헐, 사슴고기, 가죽, 내장. 아따! 아따! 아, 실하구만 이놈. 미안해. 아씨, 쟤는 왜 안 가냐. 때가 좀 캘게요. 탐색, 탐색. 뭐야? 채취한 거 땔감 하나. 나쁘지 않네. 이거 못 깨요? 이거 그거 하고 싶은데. 물통까지 마셔버린 거야 얘 지금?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물통, 물통까지 마셔버린 거 맞죠? 이런 이씨. 재활용을 모르는 녀석이네. 아이씨. 고기 더 없니? 미안해. 뭐 가다가 빠지는 거 아니야 이거 씨. 위, 위기 탈출 너무 오래 봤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근데 여긴 좀 많이 추워서. 헐, 춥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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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이거 죽을 것 같아. 많이 춥대.
이거 저 봤는데 이누이트족이 여기다가 피 묻혀서 칼을 거꾸로 꽂아놓은데 저기 뭐 있다. 그러면은 걔네들이 막 그거 핥고 막 죽는다던데 그런 거 안 되나? 잠깐만요. 아직, 아직 저기까지 갈 힘은 있어. 기다려! 갈 힘은 있어. 나 이 정도로 무시하지 마. 건물 들어가면 안 돼요. 설인이 있어요. 여기 설인이 들어갈 만한 건물이 아닌 것 같아요. 설인 있니? 다행히도 없구나. 침대. 모닥불 없어? 모닥불? 모닥불 없어. 저 뒤, 뒷집으로 가야겠다. 뒷집으로 가야 돼. 뒷집으로. 뒷집이 어디 갔지? 헐. 아씨, 죽었어. 아씨, 미안해요. 에이씨, 개털이요. 화장실인가, 여기는? 여기서 불 지펴놔야겠어. 지금 성공률이 오십일 퍼센트지? 잠깐만. 지금 몸 좀 녹이고 출발해야겠어. 다시, 다시 내가 원래 가던 방향으로. 개털이로 죽지 않았을까요? 어, 천재인데? 아씨, 이게 컴파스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 추워! 어, 망했어, 나. 나 얼어 죽을 것 같아. Help me! Help me! 토끼다. 안녕, 토끼야. 깡총깡총 뛰면서 어디를 가느냐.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토끼야. 토끼. 씨, 겁나 빠르네. 망했다. 춥다. 배고프다. 나 지금 환각이 보이는 건가? 까마귀가 울고 지금 앞, 앞, 앞조차 보이지 않아? 어, 누구 있다. 어, 까마귀 깃털.
That'll come in handy.
미안해, 사스마.
어, 몸이 얼고 있어, 몸이 얼고 있어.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이씨, 뭐라도 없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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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이거 뭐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불쏘시개, 불쏘시개가 없, 불쏘시개가 없는데 어떡하지? 불쏘시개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지? 불쏘시개 없으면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불쏘시개 나올 거야. 아니, 아직 안 죽어, 아직 안 죽어. 아!